윤석열 검찰총장이 오늘 신임검사 신고식을 주재한 자리에서요. 수사 소추 과정에서 공정성 확보가 인권 검찰로 가는 지름길이다. 그래서 수사와 소추에서의 공정성 확보. 지금 현재 윤석열 총장이 얘기하는 공정성은요, 이 문재인 정권이 정부 여당에서 밀어붙이고 있는 이 압박, 이것을 견뎌내는 것이 공정성 확보예요. 왜냐하면 지금 윤석열 총장은 오로지 법과 원칙에 따라서 수사를 하지 않습니까? 헌법주의, 그리고 이 국민의 편에서 수사를 하고 있는데 그런 수사를 하지 말아라 이거예요. 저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를 하지 말라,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는 정권이 바로 그 정권의 개념은 공정성 개념이고, 윤석열 총장이 얘기하는 공정성의 개념은 우리 국민들이 사회 통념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공정성과 똑같은 개념입니다. 그래서 수사 소추에 있어서 공정성을 확보해라. 그래야 인권검찰로 간다. 이 얘기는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도 공정하게 살아있지 않는, 즉 권력을 갖지 않은 그런 일반 서민들이 수사와 똑같이 수사를 해라. 그리고 소추도 해라. 이런 당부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도 재임 기간 중에 7월까지 이 권력 수사에 대한 끈을 강도를 낮추지 않겠다는 의지가 보이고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범죄 혐의에 대해서는 객관적이고 상당한 근거가 있을 때 수사에 착수해야 된다. 이 얘기는 뭐냐? 지금 현재 여러 가지 수사 중에 중요한 사건들이 수사가 있잖아요. 지금 전부 여권에서는 이것을 정치 수사로 몰아붙이게 하지 않습니까? 정치 수사라고 하는 것은 이 사실이 희박하다는 거잖아요. 정치성을 갖고 수사한다는, 이렇게 윤 총장을 비판하고 있는데 객관적이고 상당한 근거 있을 때 수사하라. 이 얘기는 결국 뭐냐? 지금 현재 윤석열 총장의 지휘체계 하에서 움직이고 있는 여러 가지 중대한 수사들은 충분한 수사 근거가 있기 때문에 수사하고 있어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살아있는 권력, 즉 울산 원전 사건, 김학의 불법 출국 금지 사건, 이러한 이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 이런 것들이 충분한 객관적인 근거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회적으로 저는 표출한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객관적이고 상당한 근거가 있을 때 수사에 착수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과잉 수사가 빈발하게 되고 국민의 자유와 창의를 저하게 된다. 그러면서 송치 사건의 소추 결정도 예외가 아니다. 그러면서 검사는 공익의 대표자로서 국민의 검사라는 생각을 잊지 말며 여성, 아동, 사회적 약자 보호 정신을 늘 지녀야 한다. 그리고 개별 검사의 직무상 독립성과 검찰 조직 전체의 통일성을 위한 감독 체계가 조화 균형을 이뤄야 된다. 그리고 검찰 내 소통 및 설득의 중요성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얘기는 검찰 개별 검사의 직무상 독립성은 외부의 압력에 그렇게 휘둘리지 말고 그야말로 독립적으로, 즉 정치 독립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검찰 조직의 전체의 통일성이라고 하는 것은 상명하복의 정신을 좀 받아달라. 그래서 한동수 감찰부장이 검찰총장 보고도 패싱하고 대검 차장 보고도 패싱하면서 상급 지휘 상관을 대해서 감찰권과 수사권을 행사하는 이런 잘못된 이 지휘는 하지 말아라. 이런 것을 당부하는. 그래서 오늘 신임 검사들에 대한 윤석열 총장의 당부 얘기는 굉장히 우회적이고 점잖하게 얘기를 했지만 상당히 뼈아픈 여권의 그런 이 비판 워딩으로 되어 있다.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탄핵 얘기를 좀 하겠는데요. 정식으로 161명의 동의를 받아서 탄핵안이 국회에 공식 발의됐습니다. 그래서 국회법에 따라서 130조에 따라서 국회의장은 발의 후 처음 개의하는 본회의에 이를 보고하면 24시간 이후 72시간 이내에 표결해야 돼요. 그래서 내일 본회의에 보고하게 되면 4일 본회의 표결에 붙여지게 되는데요. 이 투표는 무기명 투표로 진행됩니다. 그래서 당론 투표가 아니고 자유투표인데요. 사실상 당론이나 마찬가지예요. 왜냐하면 이 꼼수, 이 역풍을 차단하기 위해서 이낙연 대표 탄핵을 반드시 해야 된다 이렇게 페북에 올리면서도 개인별 자유투표에 맡겨버렸어요. 맡겼지만은 발의한 사람이 161명이나 되기 때문에 절대 이 절반만 되더라도 의결 정족수를 채우거든요. 그러니까 150명에 11명이나 오버되는 그런 이 숫자로 탄핵안을 발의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임종근 부장판사에 대한 탄핵은 이제 기정사실화됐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데요. 이 법조 전문가들에 보면 임 부장의 부장판사의 임기가 이달 말로 끝나기 때문에 결국 헌재로 가면 심판 청구를 각하할 것이다. 실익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또 설령 본안 심리로 넘어간다고 해서 이미 떠난 사람을 갖다가 상대로 파면 결정을 내린 만큼의 중대한 위법 행위가 있다고 헌재에서는 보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정치적인 이 사법부에 대한 압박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 줄줄이 정부 여권에 불리한 사건들에 대해서 법원에서 전부 유죄를 때리고 있거든요. 그렇다 본다면 이런 유죄를 때리는 판사들에게 심리적 압박을 가하겠다는 그러한 이유 하나만으로 이 탄핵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야당에서는 이제 이런 것을 그대로 눈 감고 있는 김명수 대법원장에 대한 탄핵도 불사하는 그런 분위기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탄핵에 앞장서고 있는 이 강성 의원들에 대한 이 역풍도 역풍이지만은 이낙연 대표의 정치 생명은 이것으로서 제가 보기에는 끝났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원전 의혹과 관련해서 김종인 비대위원장 결국 시민단체, 즉 친여 시민단체로부터 오늘 고발을 당했습니다. 예, 북한 원전과 관련해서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는 건데, 아니 허위 사실을 유포했으면 USB 다 까버리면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당시 보고서도 다 까버리면 되잖아요. 어떤 내용인지. 무슨 죄가 그렇게 크길래 이 문건을 다 삭제하고 난리를 치냐고요.
그리고 산업부에서 어제 밤에 긴급하게 입장문을 발표하니까 그동안에 박정부 원전 문건도 있었다. 이렇게 얘기했던 윤준병, 그리고 USB 전달했다는 것은 거짓말이다. 이렇게 했던 조한기 비서관, 이런 사람들이 전부 꼬리를 딱딱 내리고 있어요. 이런 것만 보더라도 상당히 우려스러운 내용들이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 공수처가 공수처 처장과 차장이 임명되고 공수처 차장까지도 오늘 취임을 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검사, 그 다음에 수사관 모집에 본격적으로 나섰는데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공수처 부장검사가 되려면 변호사 자격 12년 이상의 경력이 있어야 되고 평검사는 7년 이상의 자격이 있어야만 되는데요. 현재 검찰 내 분위기는 굉장히 시큰둥하다. 왜냐하면 이 공수처 가서 돌아오는 거가 쉽지도 않고요. 신분 보장이 잘 안 될 우려가 있다. 그리고 정치권한테 매우 시달릴 수밖에 없다. 그러니 누가 가려고 하느냐. 그래서 이 현직 검사들은 제대로 갈 생각이 없는 것 같고, 그러다 보면 결국은 민변 출신의 변호사들이 많이 갈 것이다. 이런 지금 예상이 나오고 있고, 공수처는 결국은 민변 변호사들에게 문을 활짝 열기 위해서 두 번에 걸쳐서 이 경력 조항을 굉장히 완화시켰어요. 그때마다 공수처는 민변 변호사들로 꽉 채워질 것이다. 이런 우려가 있었는데요. 그런 우려가 현실화되는 지금 상황에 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 다음에 이인영 통일부 장관이요. 최근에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발표했어요. 이 원전 건설과 관련해서는 전혀 사실이 아니다. 딱 잘라 띄었고, USB로 전달한 것은 원전 문제가 아니고 한반도 신경제 구상을 담은 것일 뿐이다. 그리고 2018년도부터 시작된 남북관계 금년 내도 잘 풀릴 가능성이 있고, 또 바이든 행정부도 현 문재인 정권의 대북 정책을 지지할 것이다. 이런 헛소리를 한마디로 하고 있어요. 자, 이런 사람이 통일부 장관 하니까 이게 아직도 전재협 의장 수준에서 통일부 장관직을 하고 있는데요. 이 통일부 장관 임명한 문재인 대통령, 추미애와 박상기와 조국을 임명한 인사 원칙과 똑같다. 어쩌면 이렇게 문제 있는 인물들만 쏙쏙 골라내가지고 장관직에 앉히는지 우리 국민들은 그야말로 허탈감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예. 예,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낙관적 장밋빛 일생으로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만 보는, 그야말로 장관으로서의 대내외적 상황에 대한 이 합리적인 판단과 그리고 나름대로의 어떤 지혜는 하나도 찾아볼 수 없고, 김정은이의 시각을 그대로 대변하는 이 이인영 장관은 한번 일주일 정도 북한 통전부장하고 오라고 하는 것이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전대 의장 할 때의 꿈을 이룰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도 그야말로 평생 제대로 된 시각을 갖게 하기 위한 반성의 시간을 줄 필요가 있지 않나, 또 훈련의 시간을 줄 필요가 있다. 그리고 한미 훈련에 대해서는 이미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유연하게 풀어나가는 것이 좋겠다. 그러면서 사실상 한미연합훈련은 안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금년도에 상반기 중으로는 남북관계를 복원해서 하반기에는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본 궤도에 진입시키겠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다고 그러면서요. Hit and run 같은 구상이라고 하는데, 자, 이게 hit and run 같은 구상인지 참 알아먹을 수가 없습니다. 혼자만의 생각이지 hit and run은요, 박수를 받아요. 이러한 이 구상을 가지고 있는 우리 국민들이 있겠습니까? 아니면 국제사회가 보겠습니까? 이런 사고에 대해서 hit and run 같은 구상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문빠들 밖에는 전혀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또 임기 중에 남북 정상회담 한 번 정도 반드시 더 이루어져서 평화의 과정이 돌이킬 수 없는 시대로 진입하는 것까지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남북 정상회담이면 돌이킬 수 없는 평화의 과정이 아니라 돌이킬 수 없는 안보 위협의 과정이 심화된다. 이렇게 평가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신 나간 이인영 장관 이런 사람들 참 1년 반 동안 앞으로 이제 개각도 없을 거 아니에요. 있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1년 반 동안 우리 세금으로 봉급을 준다고 하는 것이 정말 안타깝시 짝이 없다고 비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북한 원전과 관련해서는요, 이 정부 차원에서 아이디어에 불과하다고 하는데, 자, 대한민국 공무원이 이 당시에 2018년도에는 유엔의 대북 제재가 굉장히 세게 작동할 때이고, 특히 미국을 비롯한 국제사회에서 대북 제재와 압박의 고리를 굉장히 강하게 틀어쥐을 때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원전 건설이든 도로, 뭐 철도 도로 연결 구상이든 전부 제재에 놓여 있었고, 당시 남북 연락사무소 이 개보수 할 적에도 그 당시에 우리 정부에서 북한에 반입한 이 휘발유 이런 것도 전부 제재에 해당되는데, 그것을 무시하고 했다가 유엔의 제재 보고서에 기록까지 되는 그런 수모를 당한 정권이 바로 문재인 정권이에요. 당사자가 제재를 위반한 것이죠. 그런 심각한 상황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일개 공무원이, 말단 그것도 공무원이 아이디어 차원에서 이런 문서를 작성하겠습니까? 그리고 당시 국회 속기록에 따르면은 2018년도 11월에 국회 남북경제협력특위에 참석했던 성윤모 장관도 이 원전 건설과 관련해서 실질적으로 장비 같은 것이 들어가는 것도 송전선로 개보수 작업, 발전소 건설 이런 거는 전부 제재 대상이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밝혔어요. 조명규 장관도 마찬가지, 외교부 장관도 마찬가지. 그래서 정부 고위급 인사들이 모두 제재 위반이라는 것을 다 알고 있는데 산업부만 어떻게 이 박상기, 이 성윤모 장관 할 때가 아니죠. 이때는 물론 이 백운규 장관이 할 때인데 제재 위반 사항을 아이디어 차원에서 말단 공무원이 검토할 수 있느냐. 이거 하나만 보더라도 누군가로부터 지시를 받지 않고서는 설령 아이디어 차원이라 하더라도 100번 양보해가지고 혼자만의 생각으로 이런 것을 연구했을 가능성은 굉장히 희박하다. 이렇게밖에는 해석이 안 됩니다. 그리고 설령 아이디어 차원에서 이 제재 위반 사항을 검토했다 하더라도 이것이 제대로 남북 경협 차원에서 이루어지려면 그야말로 비핵화 협상의 초기 단계에 진입하지도 않았지 않습니까? 그야말로 6월 10일 날 처음으로 미북 정상회담을 통해서 비핵화를 하자라고 하는 말로만 딱 한 줄 그려져 있을 뿐이지 오히려 육자회담 합의문에 나와 있는 비핵화 구체적인 방안보다도 훨씬 못 미치는 그런 합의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2차 미북 정상회담도 열리지 않은 상황이 2018년도 봄부터 가을 내내 이어진 거예요. 왜냐하면 미북 2차 정상회담은 2019년도 2월에 하노이에 있었잖아요. 그것도 실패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재만을 뚫을 것이 아니에요. 뚫는다고 이 원전이 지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경수로가 됐든 뭐가 됐든지 간에 이 플루토늄을 추출할 수 있는 기술을 이 원료를 북한이 확보하게 되지 않습니까? 북한에다 지어주면. 그러려면은 북한이 지금 NPT로부터 탈퇴했어요. 다시 NPT 조약, 즉 비확산 조약 체제로 복귀해야 되고 또 IAEA의 사찰도 받지 않아요. 왜냐하면 IAEA 회원국이 아니에요, 북한은. 그렇기 때문에 IAEA의 전면 사찰을 받는 또 약속을 해야 돼요. 그래서 북한에 원전을 지어준다는 얘기는 국제법상의 제약이 한둘이 아니다. 유엔 제재도 뚫고 나가야죠. NPT 비확산 체제, 비확산 조약에 또 복귀해야 되고 IAEA의 사찰도 받아야 되는 이러한 여러 이 법적인 허들들이 있어요. 이렇게 많은 제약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야말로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안 하는데 떡 먼저 먹고 있는 문재인 정권이 당시 이러한 구상은 얼마나 어이없는 그야말로 무능의 극치 차원에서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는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이 문재인 대통령이 이번 이 사건과 관련해 가지고 도 넘은 정치 공세다. 그래서 이 구시대의 유물 같은 정치 대립을 부추기고 있고 정치를 후퇴시키지 말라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저도 누가 도를 넘어섰느냐 이런 비판했는데 원희룡 지사도 제가 이미 오늘 오전 방송에서 말씀드린 대로 선은 청와대가 넘었다. 사실관계를 정확히 하면 간단하게 해결될 일을 법적 조치를 취한다든지 북풍 공작이라느니 하면서 초점을 흐리고 있고 그것이 바로 구시대의 유물 정치다. 이렇게 저하고 어쩌면 똑같은 생각으로 비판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저는 저 1인 방송이기 때문에 제가 이 정치 평론가들이라든가 전문가들 또 이 정치인들의 논평을 종종 인용해 드리는데요. 여러분들도 저와 똑같은 생각을 하실 것이다. 이렇게 믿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CNN 방송에서 작년도에 우리 한국의 정치적인 망명을 해서 지금 안착하고 있는 북한 대사 대리 류현우로 이름이 이제 밝혀졌습니다. 류현우 전 쿠웨이트 주재 북한 대사관 대사 대리 참사관급인데요. 그러면 이것이 이태리에 있던 조성길 대사 대리하고 똑같아요. 이태리에서도 이 북한의 핵 실험으로 인해서 유엔 제재 차원에서 북한 대사를 추방했어요.
쿠웨이트도 마찬가지입니다. 북한 대사를 추방하다 보니까 참사관급이 대사 대리가 됐어요. 그래서 유현우가 공관장으로 활동을 하다가 전격적으로 한국에 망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바로 1월 31일 날 CNN과 인터뷰를 했어요. 인터뷰에서 김정은이는 절대적으로 북한 정권의 안정성과 핵이 연계화되어 있기 때문에 비핵화 절대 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바이든 행정부는 이란 핵 문제를 해결한 경험을 토대로 해서 북한 핵 문제를 보다 더 현명하게 다룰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현재 북한 상대로 한 현재의 국제 제재는 전례 없는 수준이고 강력한데 대북 제재는 계속 되어야만이 북한 정권이 김정은이가 그래도 비핵화 협상에 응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비핵화 협상에는 응하지 않더라도 핵 감축 협상에는 응할 가능성이 있다. 이것은 누차 여러분들께서 말씀을 드린 대로 사실상 김정은이가 트럼프와 비핵화 협상을 한 것도 핵 감축 협상을 하기 위한 전초 단계로서 비핵화라는 말을 썼을 뿐이다 라는 그런 비판적 시각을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들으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일반론적으로 이 전문가들이 보는 시각과 북한 공관장이 보는 시각과는 상당히 근접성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우리 한국으로 정치 망명을 택한 것은 어린 자녀의 교육 문제 때문에 한국에 망명을 택했다라는 이 보도가 있었는데 그것이 사실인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인터뷰를 통해서 딸이 제일 좋아하는 것이 뭐냐면 더 나은 삶을 주고 싶어서 탈북했다 이렇게 설명하면서 이 딸이 마음껏 인터넷을 쓸 수 있는 거, 이것이 제일 행복함을 느끼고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현우 대사 대리는 북한의 금고직의 39호실 최고 책임자인 전일춘의 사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간부급 인사의 자제가 되고 있다. 그래서 매우 이 사실이 이제 국제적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고 그러다 보면 북한 내부로도 유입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북한인들의 탈북이 지금 현재 김정은의 강한 이 압박과 그리고 무자비한 숙청 정치로 인해서 그야말로 수용소로 다 보내버리잖아요. 걸리면. 그런 걸로 인해서 탈북이 굉장히 줄어들고 있는데요. 이번 이 고위급 인사의 망명이 CNN 방송을 타고 국제 뉴스로 이제 보도됨에 따라서 탈북을 자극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오늘 많이 좀 구독을 신청해 주신 것 같아요. 제 구독, 시청자, 제 방송을 좋아하시는 여러분들께서 주변 동료들에게 제 방송은 일체의 경비 지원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변 동료들에게 빨간색 구독 버튼을 꼭 눌러서 구독자로서 그리고 알람까지 설정해서 봐주시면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